갈까 얘들아?
예.
이 시, 그 처음 뵈가지고 아닌가?
처음 아닌데 사실. 명봉에서도 되고.
아, 아 걔야?
아니 이거 너무한 거
마,
야, 야, 그, 아,
아닙니까?
망우산에서도 보고.
야, 올해, 야, 씨, 헬멧 써가지고 몰랐나?
음.
그럴 수 있죠.
어, 자전거 바뀌었네, 근데.
월...
형 그때도 이거 했는데.
아니야.
아, 이거였어요, 형.
아, 몇 살이었지?
그때도 이거였고.
몇 살이었지?
저 스무 살이요.
그러니까 한 살 어리잖아. 그거 기억해.
네.
아, 누군지 알아, 진짜. 너 그때 라피에르 아니었냐?
그때 라피에를 안 갖고 왔었는데.
라피에르 있지, 자전거.
그거 팔았어요.
아, 아무튼 그게 기억하는 내가 맞네. 그 이 정도면은 기억 잘해준 거지.
네.
예.
아, 맞잖아. 너 나랑 그때 다 같이 탔잖아.
예.
네, 명봉.
그때 너 라피에르였어.
아, 그런가? 그때 라피에를 팔기 전에 갖고 간 건가?
어. 아니면 내가 라피에르 어떻게 기억하겠냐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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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안녕?
그지, 맞지?
그런가 보네.
어, 아, 반갑다. 이렇게 보니까. 조금씩 낯이 있더라고. 너, 너 꽤 그래도 이제 좀 실, 마- 속도 많이 붙- 붙지 않았을까?
저 여기서 이 개월 동안 살았습니다.
그러면 뭐, 씨, 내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.
어?
갈까?
꺼진 거 아니야?
갈까, 얘들아?
켜진 건데?
오죽방 조심.
아, 켜져 있어? 막 삑 이래갖고.
갈게. 우와, 씨.
어? 야, 이거 잘 생각했지? 형.
뭐?
오케이? 끝났어?
어. 배터리 갈아야 돼.